자, 마이크 새로 샀어요. 이거 테무에서 샀는데 잘 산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이 팝 필터도 있고 지금 이 마이크가 생각보다 잘 작동이 되더라고요. 유에스비, 유에스비로 꽂는 거라서. 그럼 이 저, 지금 전남 감독은 그 승리가 없는데 일 등 팀 만난 거구나. 이렇게. 어, 시작했다, 시작했다, 시작했다. 야, 근데 우리, 우리 골키퍼 복장 무슨 색이더라? 초록색이었나? 아니, 노란색이면은 전남이 아닐 거야. 전남 그 초록색이겠지? 골키퍼 옷 색깔? 인천 스로잉. 이 라인업 부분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아니지, 막아야지, 막아야지. 그치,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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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이거 나갔어. 아, 왜요? 자꾸. 오야. 그 전남은 이번에는 매너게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오, 누구야? 제르소야. 그 다음에 김건우. 칠 번 누구지 저거? 오, 바로한테 바뀌었어. 오케이, 좋아. 오! 휘슬! 그치, 휘슬 불었어요. 제르소? 뒤로, 뒤로. 왼쪽으로. 아, 나갔어요. 골킥이에요. 골킥이야, 골킥이야. 이주용.
맞네, 맞네. 그 눈썹, 눈썹 꾸미고 온 거. 와우.
짧은 쪽, 리어 쪽으로 붙이는.
오! 뭐야, 휘슬 안 불었네? 어, 야, 아, 씨. 옐로 카드. 와.
굳이 할 필요가 있었나? 예, 이런 상황이에요. 왜냐면 공이 이미 빠져나가는 게 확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누구야? 박상준이랑 누구야? 김건웅이랑, 아.
박상준 선수가 이미 거리도 많이 벌어져 있었기 때문에 네, 발디비아 선수가 저 플레이를 한 순간 이거 빠져나갔고요.
와.
들어간 거죠.
김건웅 옐로 카드. 아니, 시작부터 옐로 카드 나오면 안 되는데. 오빠 생겼어요. 뭔 말하는 거지 저거? 이주용? 왜? 바로 좀 뛰어 뛰어 뛰어. 다시 바로. 다시 무고사 제르소 무고사 제르. 아, 이거, 이건 골키퍼가 잡았네. 아, 까비 까비. 최봉진 골키퍼가 잘한 거예요. 제르소가 무고사한테. 제르소! 아, 진짜 까비 까비 까비. 인천이 질 거라 생각했는데 이 정도면 이길 것 같은데? 이거는? 오우, 아, 박승호, 아, 잘했는데. 인천이 무조건 이길 거예요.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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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제발, 제발, 제발. 야, 질 것 같은데? 인천이 무조건 이길 거예요 라고 했는데 이거 질 것 같은데? 이거는?
선수의 그 아웃프론트로 차는 성향 자체가 너무 좋았습니다. 사실 이제 발디비아 선수가 크로스를 올렸을 때 자체는 약간 하남 선수가 처리하기 아, 조금 어려운 싶었는데
질 것 같은데? 왜 그래? 아.
집중력을 잃지 않고 경쟁을 해줬고 이거를 따내면서 기록인데, 야, 이거 아웃프론트 이 선택이 너무
아, 진짜 왜 그래? 아. 아니, 김포전 때도 선제골 먹히고 지금 여기서도 지금 선제골을 먹히는데?
아, 이 선택이 너무 좋아서.
자, 오늘 여러분들 몇 대 몇 예상하시나요? 채팅에 자유롭게 써주세요.
선수가 시선이 볼에 있었는데
일단 전남이 지금 선제골 하나 넣은 상태거든요.
선수들이 점프를 할 때는 팔의 반동을 좀 전반전 이십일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프리킥 올라갑니다.
와, 골킥이야.
박승호 선수가 공조를 받던 건가요?
와,
아니면 파포스를
오 대 일.
는 아니지만 공격 포인트 사실상 어, 자, 이거는
오, 좋다. 바로 좀 무고사한테, 무고사한테. 아, 코너킥.
네, 최정훈 선수의 협력 지금은 김주엽이 홈팀 전남 드래곤즈가 앞서
코너킥. 인천이 그래도 이기려면은 그
제르소 쪽을 봅니다만 수비수들이 어느새 제르소
적어도 이제 두 골은 넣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제르 선수가 내려와서 다시 왼쪽에 바로 김주엽이 따라붙습니다. 자, 주고 아, 이번에는 이명주가 바로
바로 바로 바로가 바로가 가야지.
반대쪽
왜? 왜 저기 아무도 안 와요? 아.
김주엽 선수가 잘 쫓아왔기 때문에 바로 선수는 시야가 없는
아니 그래도 유튜브 각이 하나라도 나올 뭐야 하나가 나오려면은
저거를 열심히 따라붙어가지고
그 전반전에 적어도 한 골, 그리고 후반전에 적어도 한 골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아.
다르게 가져가면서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만 아, 뭔가 좀 지금 가운데서
인천이 협동이 전혀 안 된다.
이제 바로 선수하고 이제 제르 선수가 있습니다. 근데 무고 선수가 부산 전적은 십이 승 이십 무 십오 패.
그리고
이명주 선수가 방향을 잡았고 네, 여기도
이명주 뒤로 고 바로
바로 바로
무고 무 죄송 죄송 왜? 아 진짜.
제르소가 정말 아, 스피드 스케이터처럼 빠르게 빙속 질주하는 것처럼 들어갔는데 지금 근데 이렇게 되면 전남의 대응도 좀 신속해져야 될 텐데요. 왼쪽에 이규 선수의
요. 헤딩 헤딩.
뒤쪽 흐른 볼 발디비아가 돌려차고
무고사 무고 아 아씨.
무고사 선수도 다이렉트로 바로 이제 자기 오자마자 네. 직접 슈팅으로 잘 연결을 했고 왼발 코너킥 이거
헤딩. 와 미쳤다 진짜.
나왔는데 골키퍼가 막아내면 아, 참 답답하죠. 자, 벌어지기 시작하죠.
또
많이 나기 시작합니다. 네. 슈팅 오 대 일이랍니다. 하남 쪽 잘 낚아채거든요.
인천 거.
하남 돌아설 때 하남 오 들어가지 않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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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우와 미쳤다 미쳤다 진짜.
못했지만 지금 하남이 벌.
여섯 번째 코너킥이에요. 코너킥
자, 어? 이러면 다시 코너킥.
나왔는데 어, 최봉진이 지금 잡지를 못했어요. 팔에 지금 맞았다면 다시 한번 코너킥이죠.
일...
들어가도
한번 넣어야지. 너, 너!
자, 하지만
무슨 코너킥 일곱 번 있었는데
벗어납니다.
이러면 여덟 번째 코너킥 아니야? 이러, 이러, 이거는?
길게 문태원의 롱킥이 나왔는데 안 나갔어요 지금.
이러면은 오, 야!
어, 자, 신음하면 안 돼요. 네. 자, 이주영이 손을 내밉니다. 그렇죠. 보이는데
동점골은 넣을 것 같긴 하거든요?
같아요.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어, 이거 좋아요.
그냥 넣어, 그냥 넣어, 그냥 넣어! 그렇지!
만들었습니다.
박승호구나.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박승호구나.
동점골.
아니, 일 대 일이 나오긴 했는데 아직 도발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삼 대 일 정도 나와야 이제 도발을 하지.
움직이는 것들이 오늘 결국에 결실을 좀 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오, 제로수잖아. 그 다음에 무고사한테 박승호, 이명주, 바로 박승호, 무고사. 우와!
전남엔 최봉진이 있습니다.
와, 진짜 무고사 잘했는데. 아, 대박. 와, 골키퍼 저거 골키퍼 이 갈고 왔다.
저렇게 빠르게 패스워크가 되면서 이명주, 이주영의 왼발 프리킥.
시작.
어, 최봉진의 펀칭. 자, 볼 살아있습니다. 다시.
와!
아, 이거는 골키퍼에게 패스가 되고 말았어요.
어, 전반전 끝.
이새는 전남이 주도했습니다만 역시 리그 일 위를 달리는 인천의 그
자, 십팔 분에 알베르티가 선제골을 넣었고요. 자, 사십 분에 박승호 선수가 이제 동점골을 만들었습니다. 나 전반전 일 대 일이고요.